조만간 정캐리 푸진 만들기를 한번 해봐야겠다. DLC까지 해가지고 좀. 1, 2, 하나, 둘, 1, 하나, 둘. 벽으로 가자. 벽홈 따생 1타 카운터 1타 따생 1타 빵. 그렇지. 깔끔. 정신 못 차리죠, 벽에서. 자, 카운터 하단 하나 날아라. 그렇지. 빵. 좋아요. 벽홈 따생 짬발 하단. 어휴, 늦었네. 하지만 너도 늦었지롱. 오, 안 늦었네? 하나, 둘, 하나, 둘. 엎어? <laughs> 쳤죠. 귀신같이 쳤죠. 저거. 허쯤 후딜 커요, 저거. 저 도대체 후딜이 크기 때문에. 자, 또 올 거니? 와, 자, 자꾸 이거 중단 쓰네. 하단, 카운터, 하나, 둘, 꿍땅. 어떤 게 구엔손이야? 구엔손, 예, 이거, 2타, 카운터. 이렇게 돼요. 모르면 이렇게 됩니다. 이지. 이지. 하나, 둘, 찍어요. 다시 중단. 중단했는데? 이지. 중단했는데. 컷. 그렇지. 마무리. 달죠, 당연히. 2타. 근데 아는 사람은 아는데 모를 것 같긴 하다. 1타만 쓰고 타수장만 하는 거죠. 타투. 2타 중단인데 타수장만 하는 거지. 그럴 수 있지. 이거 되나 근데? 잠깐만. 써보고 싶어 생겼어. 1, 2타 쓰면은 안 되네. 아, 이게 안 되네. 못 때려 지금은. 이건 너무 약한 거 같거든? 다른 거 없나? 뭔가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어려운데? 이건 파크죠. 이건 월바죠, 월바. 월바죠. 좋았어. 줄리아, 후. 영혼을 바칠게요. 아, 이 줄리아가 아닌가? 쟤 나보다 잘해. 60승이야. 아, 또 승단이야. 쟤는 왜 쟤는 승단이지? 나보다 훨씬 잘하잖아. 나 66승인데 아직 승단 못하는데. 고였잖아. 고인물이잖아. 이지로 빨리 날로 먹읍시다. 나보다 더 고인 사람을 만났어. 큰일이다. 역시 새벽반 방심을 할 수 없는 곳이군. 나보다 더 고였잖아. 1타, 2타 안되고 어퍼. 아, 내가 3타 맞고. 그런 거 하지 마세요. 나의 공격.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가자. 벽으로 꿍꽝. 벽홈 따생 딴뻥 하단. 야, 이거 어떻게 알았니? 원, 투. 아, 뻥발. 아, 쌍낭 쓰네. 가만히 있을걸. 어퍼? 어퍼 했잖아. 하단 툭, 하단 툭. 돌상장? 안되고. 하나, 둘, 하단. 하나, 날아라. 그렇지. 레아 쓰려고 그랬죠, 방금. 내가 발동이 빠르기 때문에 어림도 없습니다. 빠생. 오. 와, 바로 숙였어. 천재다. 프레임 이득을 정확히 노렸죠. 줄리아줄 가끔 쓰는 거예요, 저거. 3타. 뒤에서 이지. 그렇지. 아, 안 잤잖아, 나. 하나, 따라랑.
아이, 이걸 맞다니. 양발? 망했죠? 어퍼? 그렇지, 느려요. 하나, 둘, 벽으로 가자. 벽, 콤, 빵. 앉아서, 이지. 어이, 안 돼. 이지. 하나, 둘, 흘려. 짬발? 아, 이게 안 닿았어. 아, 나 중단 썼는데 방금 하단 나갔어. 아, 이거, 아, 중단이. 나 이거 안 썼다고. 어퍼, 그렇지. 하나, 둘, 원. 하나, 둘, 벽으로 가자. 하나, 둘, 빵. 하단. 아, 너무 뻔했죠? 근데 딜캐는 안 되죠? 카운터? 하나, 둘. 빠생. One, two. 아유, 왜 one, two 안 나가? 아, one, two. 왼 어퍼. 다행이다. 벽이 좀 바뀌었는데, 아무 이상 없이 이겼어요. 다행히 큰 위기 없이. 1타, 2타, 1타, 2타, 3, 4타, 어퍼. 안 되네. 하나의 공격? 아, 이걸 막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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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꿍. 빵, 빵. <laughs> 실패했죠, 실수? 원. 빠방. One, two. 빠방. 하단. 이건 모르지롱. 하나, 둘, 원, 빵. 나라. 빠생. 하나, 카운터. 그렇지. 하나, 둘, 꿍땅. 모르는 거야, 너도. 죽어. 그렇지. 그래서 승단을 막아냈다, 이 말이야. 자, 또 할 거야? 자기 나랑 다 할래? 나랑 다 할래, 자기? 안 하는데? 아, 왜? 너 좋아하는 좁은 벽 맵인데. 줄리아가 좋아하는 좁은 벽 맵 아님? 아, 왜 한 번 더 하자, 자기야. 한 번 더 할만한데? 아직 anna를 모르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좁은 벽 맵이면 줄리아 할만한데, 충분히. 아니었구나. 그래. 알았어. 또 만나겠지. 맵 바꾸기 찬스. 아, 지금 저 마인드 났다. 무한맵에서 다시 보자. 무한맵에서 다시 보자. 이 마인드인데, 이거. 무한맵에서 다시 보자인데? 안 되네, 이것도. 그 왼손, 네, 왼손 왼발이요, 이거. 맞아요. 네. 그 왼손 왼발 양발. 왼손 왼발 양발. 왼손 왼발 양발. 컷, 컷. 그 다음에 짬뻑. 밑 오른발 왼손. 그 다음에 앞 오른손 왼발. 앞 오른손 왼발이 스크류가 되면서 되게 좋아요. 저거 쓰는 나 제일 좋아요. 보통 처음 라운드 시작하면서 가끔 쓰죠, 애들이. I hate 고인물이라는데 저분 전적이 나보다 더 고였는데? 왜 다들 요새 니건 일치가 없냐, 왜 이렇게 다들? 나처럼 클린한 니건이 없냐? 니건 일치가 없어, 오늘 게임하는 거 보면 다. 현덕서도 딜캔 없어요. 딜캔 없어요. 조금 손해예요. 네, 그때 원투로 끼어들 수도 있고 횡으로 피할 수도 있어요. 그때 보통 횡 치는 게 제일 이득이에요. 원투 누르거나 횡 치는 게 제일 좋아.
덮어도 돼요? 오, 15까지 돼? 그건 몰랐네. 아, 그래 좋아하는 거야? 와, 맞을 뻔했다. 카운터. 하나, 둘, 원, 뻥, 뻥. 망할 뻔했잖아. 방금 덮어 뜰 뻔했죠? 하나, 둘, 깡. 왜 리로드 다 저복장이지? 그렇지. One, two, 빵. 이거 자동 발동이에요. 하나, 하나, 둘, 왼어퍼. 그렇지. 2까지 썼죠. 17까지 돼? 몰랐네, 그건. 어퍼 들어가네. 안나끼리도 어퍼 들어가네. 아, 이거 왜 맞아? 아, 미리 왼손. 내가 이겼지만 왼손부터. 내가 왼손. 오세요. 빠방. 하단. 둥, 땅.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단. 망했네. 하나, 카운터. 1, 2타. 1, 2타, 3, 4타. 뭐야, 작게 왜 써? 하나, 둘, one, two, 땅. 아, 엎어 잡아야 안 닿겠다. 그렇죠. 안 닿겠죠? 에, 질러. 그렇지. 맞았다. 하나, 둘, 넘어가요. 아, 왜 횡치냐? 야, 왜 횡을 쳐, 이거를. 하나, 둘, one. 괜찮아. 심리전 됐어. 뭔지 모르겠는데 심리전이 됐어. 하나, 하나, 카운터. 안 되고, 따라라란. 안 되죠? 또 카운터. 하나, 하단. 하나, 카운터. 하나, 카운터. One, 그렇지. <laughs> 좋았어. 줄리아 덮어 은근히 길죠. 맞아. 그 3오른손이 은근히 약간 하단 숙이면 전진성이 있어요. 맞아.